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거 지갑 소개를 할 건데요. 제가 지갑 소개하는 이유는요, 뭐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지갑 소개를 한번 해보는 거고요. 제가 죄송해요, 정말. 오늘은 소리 좀 낮출게요. 아주 조금이 아니라 아주 많이 아니고 아주 조금 목소리를 낮출게요. 제가 저번 시간에는 이거 파우치 소개 제 거 저희 언니가 했었잖아요. 네. 이거 이제 꽝꽝 해줬어요.
네, 이 지갑을 소개할 건데요.
또 이거 잠시만요. 이거는 일단 제 거고요. 저희 언니가 소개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네, 이건 C&A에서 10,000원으로 산 거고요. 이 날개가 좀 예쁘죠?
C&A 아니고
아, 맞다. C&A가 아니고 그 알파예요. 저희가 좀 착각했네요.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똑딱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날개가 있어서 제가 귀여워서 고른 거예요. 저희 언니가 추천해줬어요.
여기는 루한 사진 있고요.
엑소 루한.
이거는 스킨푸드 포인트 카드 있고요.
스킨푸드. 여기 거긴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지폐.
지폐. 세뱃돈이에요, 세뱃돈. 아, 야, 자랑하는 거 같잖아.
미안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절대.
네, 이렇게.
여러분 더 많으실걸요, 아마도?
네, 더 많아요. 지금 소개할 데가 없어요. 물건이 없어. 이는 100원짜리라.
제가 오늘 시내 갔기 때문에 돈을 많이 썼거든요, 왕창.
맞아요.
여긴 쿠폰, 여긴 돈.
원래 많았었는데.
그래서 지갑 소개가 끝이 아니고요. 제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언니는 초보자예요. 저도 초보자.
아씨.
아, 줘봐. 안 다쳐도 돼. 자.
저 핸드폰이나 해야겠어요.
네. <laughs> 일단 제 지갑 다시 똑바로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건 제 지갑 본 모습은 이렇고요. 배터리 없다. 이렇고요.
배터리 안 갈았어?
갈았는데.
그런데 왜 그래?
몰라. 아, 이거 휴대폰 언니가 계속 틀어놓고 있어. 뭐해? 왜 계속 밑으로 해. 자, 이렇게 보시면 제 지갑인데요. 제 지갑을 보시면 일단 똑딱이 형식이고요. 여러분들도 이거 알파에서 10,000원으로 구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 10,000원으로 세일했는데 내일 모레까지라는데요.
뭐가?
이렇게 한 건데.
똑딱이 있고요. 그리고 여긴 날개인데요. 제가 이거 날개 진짜 이쁘고 귀여워가지고 이거 저희 언니가 추천하고 저도 너무 이쁜 거예요. 원래 안은 더 이상할 줄 알았는데 이쁘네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구입을 한 거예요. 너무 이뻐요. 이거 바깥에도 너무 예, 제가 지금 산 것 중에서 제일 이쁜 거, 아니 제일 이쁜 거 아니고요. 저희 아빠가 아, 생일 선물로 그거 잃어버렸어요.
헬로키티 지금 사주셨어요. 완전 예뻤었는데.
아, 진짜 짜증나게. 그럼 돈만 낭비 안 했었는데. 일단 지갑 여기는 일단은요. 지금 제가 실제로 보면은 빨강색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때 진짜 연해 보일 거예요. 여기는요 연핑크색. 연핑크색이 쭈루룩 있고 여기도 연핑크색. 안도 전체 연핑크색이고요. 여기는 카드 포켓 하나, 둘, 셋, 네 개를 놓는 거. 여기 일단은 스킨푸드예요. 오늘 만들었는데 아, 보시면 이렇게 오늘 만들었어요. 오늘 만들었어요. 써요, 써요, 써요. <laughs> 써요. 여기는 엑소 루원인데 제가 엑소 루원 팬이어가지고 아, 맨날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요렇게? 아, 이거는요 그 알파에서 샀어요. 알파. 아, 진짜.
동영상 볼 거예요.
여기는 돈, 죄송합니다. 자랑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어폰 갖다 줘. 내 엑소 쇼타임 힙합 볼 거야. 유튜브로.
그럼 내 방에서 보지 마. 그 다음에 여기는 뒷면.
이어폰
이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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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응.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뒷면 이렇게 돼 있고요. 뒷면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일단 여기는 동전을 넣은 여기 두 군데가 너무 귀엽고요. 공간이 엄청 많아요. 졸라. 왜?
욕하지 마.
아, 여기구나. 정말 죄송해요.
근데 여기 짜증.
뭐라고? <laughs> 나 아까 짜장면 먹어가지고 이거 식감 쿠폰이 동전들. 아, 정말 죄송해요. 제가 욕해서, 좀 욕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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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서 지갑 소개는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